38년 된 병자가 예수님께 나음을 입은 이야기입니다. 예수님께서 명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. 양문이라는 곳을 지나 들어가셨는데 그 주변에 한 연못이 있는데 그 연못의 이름이 베데스다. 베데스다 연못에는 전해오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. 이 연못에 가끔 천사가 내려온대요. 천사가 물을 움직이게 하면 이 연못 표면이 동할 거 아니에요. 그때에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된다는 것이에요. 세상의 방법으로는 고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모인 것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이 38년 된 병자에게도 이 베데스다 연못은 어쩌면 마지막 희망을 걸 수 있는 자리가 되어 있는 것이에요. 그런데 그 희망과 위로가 이 38년 된 병자와 그 자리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 연못을 떠나지 못하도록 붙들고 있는 것이에요. 그런 그에게 누가 찾아오셨습니까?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38년 동안 그 무엇도 그 누구도 그를 놓아주지 않았던 질병으로부터 자유하게 된 것이에요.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세상의 방법을 듣고 떠나지 못하는 베데스다와 같은 곳이 우리의 삶에 있어요. 그것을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. 찾아오신 거예요. 주님을 만나야 떠날 수 있습니다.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합시다. 여러분, 이 세상은 마치 베데스다 연못과 같아요. 경쟁해야 돼요. 남보다 앞서 달려가야 돼요. 그래서 무엇인가를 얻어야 돼요. 이걸 놓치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두려움에 내가 이걸 놓지 못하고 있지만, 내가 할 수 없다고 선언하는 순간, 나는 연약하다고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순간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. 주님의 능력을 의지합시다. 여러분, 세상의 방법은 베데스다에 와서 먼저 못에 들어가라고 이야기하지만 주님에게는 그 어떤 것도 필요 없어요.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. 그것이 주님의 능력이에요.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능력이 우리 주님께는 있습니다. 여러분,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아요. 주님이 행하시면, 주님이 말씀하시면 우리의 삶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새로운 삶을 살아갑시다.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. 이제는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라는 것이에요. 이제는 질병도 가난도 고통도 상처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막아 세울 수 없고 붙들어둘 수 없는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도록 저와 여러분을 붙드시는 것이에요. 할렐루야! 주님이 찾아와 주실 것입니다. 주님이 만나 주실 것입니다. 주님이 일어나 걸어가라고 우리의 삶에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.